앨리스는 어느 날 흰 토끼를 따라 이상한 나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곳은 정말로 이상한 나라였어요. 어느 길로 가든 도착만 하면 되지 않겠냐며 빙글거리는 체셔 고양이부터 평소엔 조용히 연초를 태울 뿐이지만 키에기에는 민감한 쐐기벌레, 아무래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은 사물토끼와 모자의 각에 미쳐있는 모자 장수도 보이네요. 무서운 사람처럼 보였지만 왕 앞에선 고분고분한 공작 부인을 지나 도착한 곳에서 붉은 여왕은 말합니다. 여기서는 그저 현상 유지를 위해서도 쉬지 않고 달려야 한다고, 다른 곳으로 가고 싶으면 두 배는 노력하라고 말이죠. 앨리스의 인생에 있어 이상한 나라에서 보낸 시간은 찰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현실로 돌아온 앨리스가 이전과 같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팔십이 년생 김지영. 제가 기억하는 웹툰 D.P는 그런 내용이 되기 굉장히 힘든 작품이었는데 스위트홈에 워리어를 끼얹은 것처럼 뭔가 영상화 과정에서 각색이 좀 심하게 되었나 의아한 반 걱정 반으로 D.P를 보게 되었습니다. 보고 나서 든 생각은 물론 이것도 회색이고 이것도 회색이긴 합니다. 팔십이 년생 김지영의 좋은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고 D.P 역시 자극적인 면에선 만만치 않은 작품이에요. 둘 다 사회 비판물이란 같은 카테고리에 속하기도 하죠. 다만 주인공의 인물 설정, 작품의 메시지, 비판의 대상은 솔직히 비교조차 아까운 수준이거든요. 예를 들어 기생충이나 엄복동이나 똑같이 백오십억 든 한국 영화 아니냐라고 말하면 그 문장만 보자면 틀린 말은 아닌데 그 두 개를 동일선상에 놓는 것 자체가 저 같은 사람에겐 일종의 발작 버튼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군대에 대한 제 입장부터 가볍게 밝히고 넘어가자면 많은 분들이 피티에스디 온다거나 나도 군대 다녀왔는데 저건 좀 뻥이 심하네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이 갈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미국 영주권자였고 엠씨봉 사건이 터진 직후에 귀화해서 신검을 받았지만 지병으로 면제를 받았어요. 저때 당시에 신검에서 면제가 나왔다는 의미는 남자라면 다 알기 때문에 신의 아들 같은 놀림조차 들어보지 못한 채 민방위 십 년 차를 넘기고 있는 군대와는 아주 거리가 먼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저에게도 군대에 대한 인상이 아주 깊게 남아있는 에피소드가 바로 재검 때의 일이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 때는 일단 사는 지방의 병무청에서 신검을 한 뒤 현역 대상자가 아니면 서울의 중앙신체검사소에서 다시 검사를 했습니다. 군대에서 뭔가 제대로 된 검사를 할 거란 기대는 당시에도 없었어서 담당 병원에서 씨티고 엠알아이고 바리바리 찍어서 자료를 싸들고 갔죠. 그렇게 자료를 제출한 뒤 건조하게 모니터만 바라보는 군의관 앞에 긴장해서 앉아있는데 긴 침묵 뒤에 마침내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야, 이 새끼 좀 봐. X 심각한데? 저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본인 옆자리에 군의관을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옆자리에서 다른 대상자의 자료를 보던 군의관이 와서 신기한 것을 보듯 한참을 구경한 뒤에야 저에겐 다음 검사를 받으러 가도 된다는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열 살부터 전국의 온갖 병원을 순회했고 미국 병원도 겪어본 소위 말하는 병원 짬 좀 찬 이십이 년 인생에서 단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의사가 환자를 대한다기보다 도축용 소의 등급이라도 매기는 듯한 생소한 태도였죠. 몇 개의 검사를 지나쳐 판정을 짓는 창구, 칠 급을 받고 재검 판정을 받았던 지난번과는 달리 모니터에 오 급이란 표기가 뜨며 면제가 확정되었습니다. 아마도 앞선 사건 때문에 제 표정이 어지간히도 안 좋았나 봅니다. 축하해요. 다신 볼 일 없겠네요. 라는 이죽거림인지 축하인지 알 수 없는 비웃음을 뒤로한 채 병무청을 나섰던 기억이 납니다. 이후에도 삼 년의 직장 생활 동안 해병대 출신 부장에게 너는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며 욕설과 얼차려를 통해 끝없는 교정을 당하며 들었던 말. 군대였으면 너는... 그렇게 기강을 잡아대던 그가 회식 자리에서 텔미를 추며 지점장에게 아양을 떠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복잡한 심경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런 에피소드들이 실제로 군대라는 밀폐된 공간에서 말도 안 되는 급여를 받으며 일 년 이상 시간을 보내고 온 분들의 고생에는 조금도 비할 바가 못 될 겁니다. 저 또한 사회생활을 하면 늘 예의 바른 사람이었던 것도 아니고 그 군의관도 군복무가 끝난 뒤엔 평범한 의사가 되었을 것이며 엄격했던 직장 상사도 노력하는 가장이었을 뿐이죠. 다만 이런 시간들을 겪으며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도대체 군대는 어떤 곳이길래 이런 일들을 당연시 여기는가? 한 사람에게는 많은 모습이 있다고 하죠. 가족을 대하는 나의 모습, 친구를 대하는 나의 모습, 직장에서의 나의 모습. 나는 한 사람이지만 각각의 상황에 따라 다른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군대라는 키워드와 깊게 엮인 사람들은 각기 다른 사람임에도 비슷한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사람을 인격체로 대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일상적이라 그것에 대한 위화감도 느끼지 못하는 모습. 내가 군대라는 환경에 속했을 때 나는 과연 그들과 달랐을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면 솔직히 자신이 없었던 게 군대에 대한 제 인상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영상엔 D.P가 다루는 군대에 대한 고증이나 군대 관련 썰은 없습니다. 이미 온 유튜브에 요약 영상이 도배가 되어 있는 상황이니 내용 요약도 없습니다. 오롯이 이야기로서 D.P에 대한 감상을 다루고 그 후에 팔십이 년생 김지영과는 어떤 면이 다른가를 톱파보는 영상인 점 참고하시고, 늘 그렇듯 제 영상은 오답노트나 자격을 가진 평론이 아니므로 여러분의 감상과 다르다고 해서 누군가 틀리게 되는 문제가 아니란 점 꼭 명심하시면서 어디까지나 평범한 개인의 평범한 감상 지금 시작합니다.
사실 군대라는 특수성을 제외하면 D.P가 취하고 있는 사회 비판물은 한국에서 익숙하디 익숙한 장르입니다. 모범택시, 악마판사, 빈센조, 로스쿨, 마우스, 바야흐로 저격의 시대라고 해도 과장이 아닐 정도로 우리 사회의 일면을 담고 있거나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한 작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독 D.P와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 크게 화제가 되는 데에는 남성과 여성이라는 선택할 수 없는 정체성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생의 장그래는 프로기사 입단에 실패하고 낙하산으로 대기업에 입사하게 됩니다. 이 장그래가 회사에서 이리저리 치이는 것이 미생의 주된 이야기인데, 이건 시청자의 관점에 따라 당장 해결되어야 할 부조리가 될 수도, 사회 부적응자의 응석으로 보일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장그래가 더 노력해서 바둑기사가 되었다면, 혹은 일찌감치 포기하고 공부로 방향을 잡았다면, 시청자에 따라 이런 선택의 책임감을 더 중요하게 볼 수도 있겠죠. 반면에 D.P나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 묘사하는 부조리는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이 조명하는 그룹은 날 때부터 정해져 있고 쉽게 바꿀 수 없으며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대한 집합, 성별입니다. 시청자 두 명 중 한 명에게 나도 겪을 수 있는 문제를 보여주니 당연히 큰 반향을 일으킬 수밖에 없죠. 다만 이 둘을 동일선상에 놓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비판하는 방식에 있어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인물 설정부터 살펴보죠. 먼저 김지영은 작품 전체에 걸쳐 무고한 피해자로 그려집니다. 어린 시절 남학생에게 쫓기는 경험을 한 지영 씨에게 아버지는 이런 말을 건넵니다.
봐라, 치마가 짧잖아. 그리고 절대 아무나 보고 웃으면 안 돼.
또한 남동생에 비해 차별을 받는가 하면
저 만년필 저거 아빠가 영국 출장 다녀오면서 지석이한테만 줬던 거네? 어? 우리는 공책 주고 영국 공책이라고.
직장 생활 또한 순탄치 않습니다. 그녀는 열정적으로 업무에 임하지만 승진에 선택되는 것은
축하해. 에? 기획팀 됐더라. 축하해.
하, 나 가기 싫은데.
의욕 없는 남자 동료였으며 육아와 직장 생활을 병행할 수 있다고 자신하던 그녀는 어느샌가 아이를 낳고 소위 독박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주변에는 고학력자임에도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집에서 육아만 해야 하는 여성들이 다수 존재하며 직장의 남성들은 회사의 몰카를 직접 설치하거나 그걸 발견하고도 알리지 않은 채 단톡방에서 돌려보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사회에 만연한 성차별을 겪던 지영씨는 온갖 여성들이 빙의해 사회의 문제를 고발하는 샤먼킹이 되고 맙니다. 그녀의 남편은 직장일을 끝마치고 돌아와 육아를 분담하고 정신이 온전치 못한 지영씨의 뒷수습을 맡으며 일을 하고 싶어하는 지영씨를 위해 본인이 육아휴직을 쓰려 하지만
내가 육아휴직 낼까? 아유, 한 일 년 정도 돌보다 복직하면 그때 또 방법이 생기겠지.
그런 그 역시 이상적인 남편이 아닌 잘못된 남성으로 결론이 내려지는데 그 이유는 그녀의 의사에 반해서 아이를 갖자고 졸랐기 때문이죠.
우리도 하나만 낳자. 내가 잘해줄게.
아니 지금 마트에서 수박 하나 사자 오렌지 하나 사자 그런 얘기야?
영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김지영은 순수한 피해자이며 동시에 어떤 능동적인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다. 응예, 나 아기지영. 빙의해서 깽판 칠 테니까 뒤처리 해줘. 응예, 기분 나빠서 빙의할 거지만 난 기억 못하니까 와줘. 담고 있는 내용은 어두울지언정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시청자에게 있어 달콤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문제는 바깥에 있고 너는 아무 잘못이 없어. 너의 잘못이라면 이 나라에서 여자로 태어난 것뿐이야.
왜 이렇게 모르는 데 가려고 해?
거긴 한국 사람들이 없잖아.
이런 감언이설에만 집중하니 지영씨가 왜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는지, 앞으로 육아와 직장 생활을 어떤 식으로 병행해 나갈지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그 어떤 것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D.P는 탈영병 잡는 헌병이란 직업 설정으로 개연성을 확보했다 하나 한 사람이 겪기엔 너무 많은 사건이 집약되어 있다는 점은 팔십이 년생 김지영과 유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지만 주인공의 설정과 행보가 크게 다르죠. 안준호는 배기기 위해 노력은 하지만 어두운 회색 지대에 위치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지영씨처럼 무고한 피해자로 그려지지 않습니다. 드라마의 시작부터 임금을 떼이자 오토바이를 훔쳐다가 파는 모습을 보여주며 첫 에피소드에서 그는 본인의 의도가 아니었다고는 하나 탈영병의 자살을 돕게 됩니다. 박성호를 때리는 장면에서 안준호 본인이 오버랩되는 것이 그가 느끼는 죄책감을 잘 묘사하는 장면입니다. 부모님과의 사이도 좋지 않으며 한호열에게 하극상을 저지르기도 하는 그는 작중 최대 피해자인 조석봉의 흑화에도 어느 정도 기여하죠. 석봉이 부탁한 물건을 까먹고 사다 주지 않는가 하면 집합을 걸어 군기를 잡으려는 석봉의 체면을 무시하고 후임들을 멋대로 들여보내버리는 등 일방적인 피해자였던 지영씨와 비교해보면 상당히 말미를 주는 연출입니다. 화룡점정으로 엔딩에서 첫 에피소드에서 자살한 신우석 일병의 누나를 등장시켜 왜 방관만 하고 있었느냐라는 대사를 통해 안준호, 나아가 침묵하고 방관하는 다수에게 일침을 가하기도 합니다. 즉 준호는 시대의 피해자인 동시에 가해자로 묘사되고 있는 셈입니다. 임지섭이나 천용덕 등 군 간부의 부패를 보여주며 악을 묘사하지만 결국 윤일병과 임병장으로 대표되는 우리가 뉴스로 접하는 부조리의 핵심은 똑같이 징집되어 내무반에서 함께 생활하는 일반병들이 더 깊게 연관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특징은 주인공뿐만 아니라 주변 인물들의 설정에서도 드러납니다. 김지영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작중 등장하는 대부분의 남성은 아주 평면적인 빌런인데 이들은 지영 개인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기보단 인간 재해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시대의 억압을 상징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들은 끊임없이 지영을 깎아내리고 억누르죠.
결국 많은 사건이 등장함에도 이를 통해 성장하고 나아가는 게 아니라 너는 잘못이 없는 피해자일 뿐이야 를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할 뿐입니다. 반면 일반병의 문제를 가장 크게 집약해서 보여준 황장수는 선임이라는 위치상 조석봉과 안준호가 대적할 수 없는 악인처럼 그려지나 극 후반부에 들어서 그 캐릭터가 크게 변화합니다. 더 이상 직위로 누를 수 없어진 저녁날 사과하라는 석봉에게 당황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편의점 점주의 갑질에도 군소리 못하고 굴복하는가 하면 칼을 들고 찾아온 석봉을 보고 손을 떠는 등 악인으로 남겨두는 것이 더 원망하기 편함에도 굳이 시간을 들여 황장수 역시 평범한 청년에 불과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연출은 황장수에게 면죄부를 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런 의도라면 그의 악행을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묘사하거나 전역한 후에도 사나운 모습을 남겨두고 석봉을 말리는 한편 준호와 호열이 여전히 황장수에게 적대적인 모습을 그릴 이유가 없겠죠. 군 간부의 선역이 요다 박봉구 중사라면 악역은 임지섭 대위를 꼽을 수 있을 텐데요. 본인 실적을 위해 디피조를 굴리는가 하면 자존심 때문에 공사 구분을 잘하지 못하는 등 전체적인 인상으로 놓고 보자면 악역에 가까운 그도 초타부터 백이 있는 박성우 대신 안준호를 남겨두는가 하면 마지막 사건에서도 천용덕 헌병대장에 맞서 디피조를 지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이 또한 순수한 호의보단 자기 입속을 챙기는 느낌이 더 강하지만 김지영의 악역들과 비교하자면 훨씬 입체적인 인물상이죠. 이런 묘사는 어떤 차이로 이어지는가? 팔십이 년생 김지영의 화법은 당장은 기분 좋을 수 있으나 지나치게 우화된 캐릭터들 덕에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무엇보다 분노의 대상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 영화가 말하는 문제는 구시대적인 지영씨의 아버지와 시어머니만 변한다면 해결될 문제일까요? 아니죠. 이 영화가 주로 다루고 있는 문제는 여성의 육아와 직장 생활의 어려움에 관한 문제인데요. 온갖 어그로를 끄는 이들은 실제로 핵심적인 문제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핵심적인 문제에 대해선 엑스트라들이 한 번씩 이렇게
팔자다, 상팔자야. 아이, 부러워서. 나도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커피 마시면서 돌아다니고 싶다.
보안요원이 몰카를 설치했다고? 어.
정말 맘충.
야, 들어.
맘충이 맘충이지 뭐.
야, 저건 진짜 답 없다. 어.
단편적인 사건만 일으키고 사라질 뿐이므로 우리 사회에 대한 어떤 제대로 된 담론을 이끌어낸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반면 D P는 뒷맛은 씁쓸할지언정 훨씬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사회에선 화를 낼 줄 모른다고 간디라는 별명까지 붙었던 청년이 왜 폭력적으로 변하게 되었는지, 다소 험악할지언정 평범했을 청년에게 군대의 특수성이 어떤 기폭제 역할을 하였는지, 일반 병인 황장수는 물론이고 이 작품의 최종 비판 대상인 군대를 이루는 주축인 군간부 임지섭에게도 입체적인 면모를 더합니다. 이런 입체성은 보다 현실적인 담론을 나누게 하고 팔십이 년생 김지영의 악역이 극적으로 우화된 스크린 너머의 캐릭터에 가깝다면 D P는 악역에게 공감대를 형성함으로써 현실의 황장수, 임지섭에게 나는 저렇지 않았는가 하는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물론 저런 사람들이 드라마 하나 본다고 변할 거란 기대는 하지 않지만 최소한 가능성을 만드는 것과 단순한 흑백 논리로 가는 것은 간과할 수 없는 차이죠. 이런 캐릭터들의 불완전함이 D P가 사회비판물로서 갖는 모범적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안준호가 더 살가운 후임이었다면, 박범구가 석봉을 자극하지 않았다면, 황장수가 가혹행위를 저지르지 않았거나 제대로 된 사과만 했더라면, 가장 문제가 될 황장수조차 전역한 시점에서 영창에 보낼 수 없고 조석봉이 탈영과 자살까지 하지 않았다면 군 내부 조사로 검찰에 송치, 현실성 없는 이야기죠. 분명 피해자가 있고 여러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지만 책임을 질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D P의 풍경이 유사치의 법권이 된 군대의 특수한 상황을 잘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